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학원 원장 권세욱입니다. 자, 이번엔 얼마 전에 시행된 2021년도 광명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험이 요즘에 가장 화제의 시험인 것 같습니다. 자, 유형별로 문제를 봤더니 객관식은 16문항, 서술형은 3문항, 서술형 3문항의 배점이 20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6점, 7점 정도의 배점을 가지고 있고요. 서술형의 6점, 7점 정도의 배점이라고 한다면 서술형에 큰 비중이 있는 건 아닌 객관식에서의 난이도와 서술형의 문제가 잘 조화로워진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3년치의 기출 난이도를 보고 이번 시험을 한번 분석을 해보게 되면 올해 2021년도의 시험은 하레벨이 11, 중레벨이 8개, 상레벨은 없었고요. 2020년도는 하레벨 11, 중레벨 14개, 19년도는 6개, 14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보시면서 대부분 분들이 저 레벨이 맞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레벨은 객관적으로 주관적인 저의 판단으로 만들어진 난이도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제가 하레벨이라고 말하고 싶었던 단어는 문제를 기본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정도의 레벨이면 하레벨, 중레벨은 그거를 한두 번 정도 활용을 하고 응용을 해야 되는 문제가 중레벨이라고 본다면 이 문제는 거의 대부분이 하레벨과 중레벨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레벨을 결정지었던 킬링 문항을 한번 살펴본다면 첫 번째 객관식 13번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객관식 13번은 이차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개수에 관한 문제로 이 문제가 이차함수와 X축까지 교점은 많이 다뤄봤던 문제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상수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문자로 되어 있다 보니 아이들이 그 관계를 일일이 비교하고 확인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요. 더군다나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아이들이 언제나 까다로워하는 문제가 되었죠. 다시 말하면 세 개를 기역, 니은, 디귿을 전부 다 알아야지만 맞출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부담감은 크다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 객관식 16번이 되겠습니다. 객관식 16번은 나머지 정리를 활용한 문제로 쉽게 풀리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많이 접해본 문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F랑 fx 함수랑 g 함수가 뭐 합과 차와 곱에서 어떤 인수를 가졌다라는 그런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로 나머지 정리 문제에서 웬만큼 활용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이 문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았다고 판단할 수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논술형 3번은 2차 함수 문제와 1차 함수의 교점, 즉 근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이것 또한 함수의 해석력을 물어보는 문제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조금 설명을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제가 넘어가서 5단원부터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평을 한번 해보게 되면 흔히 광명에서 문제가 어려웠다라고 불리는 시험 문제들을 살펴보시면 문제 하나하나가 흔히 말하는 서울에 나오는 학교 문제처럼 어려웠다라고 불리는 문제는 사실상 없습니다. 그런 문제는 사실상 있지 않았고요. 거의 대부분이 시험 초반부터죠. 쉽게 말하면 한 7번 혹은 8번부터 문제가 술술술술 풀리는 문제가 아닌 한두 번 꼬아낸 문제가 있다 보면 아이들이 그 시험을 볼 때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압박이 오기 때문에 흔히 멘붕에 빠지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이런 종류의 시험은 문제가 크게 점수가 갈라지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시험 초반에 그런 멘붕에 빠진 친구들은 실제로 점수가 40점, 30점, 50점까지 나올 수도 또 있는 거고, 초반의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을 했거나 혹은 한두 문제를 오히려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점수가 70점, 80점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제가 사실 제일 하고 싶었던 말 중에 하나인데, 냉정하게 이번 시험 문제가 어려웠을까라고 판단한다면, 물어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 보고 싶었던 게 아니라 아이들의 시선에서 바라봤을 때 그 문제가 쉬웠을까 어려웠을까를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문제를 어려웠다고 말하는 정도의 난이도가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광명고 아이들 자체가 레벨을 조금 올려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혹은 마음속으로 우리 학교 문제는 이만큼까지 어렵게 나오지 않겠지라는 그런 마음으로 시험 대비를 좀 안 한 게 아니었을까. 항상 우리 학교도 이제 광북고, 진성고 혹은 더 나아가서 서울에 있는 학교들처럼 문제가 쉽게 쉽게 풀리는 학교가 아니라는 걸 인정을 하고 문제를 어려운 문제도 공부를 좀 해줘야 되는데 자꾸 쉽게 쉽게만 공부를 하려다 보면 그런 문제에서 초반에서 턱턱 막히는 문제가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언제나 저희 학원에서는 모르는 문제가 없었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게끔 좀 더 목표를 높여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을 가장 중요한 포커스로 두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넘어갔던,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 예상하고 있는 등급을 한번 제가 예상 한번 해보게 되면 아이들이 느꼈던 체감적인 난이도가 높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90점 초반대 혹은 80점 후반대가 1등급 컷으로 형성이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80점 초반 혹은 그죠, 80점 초반 정도가 제가 볼 때는 2등급 컷.
70점 초중반대가 3등 컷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후로는 70점대 후로는 등급이 점수가 확 떨어지는 그런 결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명고등학교도 공부를 웬만큼 하는 친구들, 흔히 1, 2등급끼리의 싸움은 좀 치열한 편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는 아이들끼리 좀 치열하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다가오는 이번 기말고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번 기말고사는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도형 문제, 그리고 함수와 방정식과 부등식의 그런 유기적인 관계를 물어보는 단원으로 단원 자체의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어렵게 공부를 하기보다는 도형 파트에 나오는 공식들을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그 공식들이 유도되는 과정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면서, 아, 이럴 때 이런 문제를 푸는구나, 이럴 때 이런 공식을 쓰는구나를 연습을 하게 되면 더구나 공식을 적용하는데 부담감이 없도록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 문제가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친구들이 저랑 상담을 할 때, 선생님 중간고사 때까지는 점수가 8, 90점대가 잘 나왔는데 90점, 기말고사 때는 등급이 완전 망가졌어요 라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을 제가 확인해보면 공식이 완벽하게 암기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을 정확하게 외우고 공식을 쓰는데 부담감이 없어야 그 공식을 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정확한 공식을 암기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광명고등학교 시험에서 봤듯이 난이도를 너무 낮추어서 공부를 하지 말고 기말고사 또한 중상 레벨의 문제가 출제될 수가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형의 그런 많이 심화된 문제보다는 기본 문제를 한 번, 두 번 활용해준 그런 기본 문제를 활용하는 그런 문제들을 많이 연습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교과서 문제와 교과서 변형 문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시고요. 광명고등학교와 비슷한 학교의 레벨을 가진 기출문제를 많이 접해보게 된다면 아이들이 모르는 문제는 없었어요 라는 문제를 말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원에서도 기말고사에서 모든 친구들이 원하는 목표를 얻을 수 있게끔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